오늘 주님이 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마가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 제가 먼저 읽고 우리 번갈아 교독하시겠습니다. 저는 다 읽겠습니다. 새벽에 대제사장들이 즉시 장로들과 서기관들 곧 온 공회와 더불어 의논하고 예수를 결박하여 끌고 가서 빌라도에게 넘겨주니 내 말이 옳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이 여러 가지로 고발하는지라. 빌라도가 또 물어 이르되 아무 대답도 없느냐? 그들이 얼마나 많은 것으로 너를 고발하는가 보라 하되 예수께서 다시 아무 말씀으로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빌라도가 놀랍게 여기더라. 명절이 되면 백성들이 요구하는 대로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민란을 꾸미고 그 민란 중에 살인하고 체포된 자 중에 바라바라 하는 자가 있는지라. 무리가 나아가서 전례대로 하여 주기를 요구한대 빌라도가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그러나 대제사장들이 무리를 충동하여 도리어 바라바를 놓아달라 하게 하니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유대인의 왕이라 하는 일을 내가 어떻게 하랴. 그들이 다시 소리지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하니 더욱 소리지르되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같이 읽습니다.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아멘. 어, 저는 사석에서 굉장히 말이 없는 편입니다. 어, 과묵하고 때로는 너무 말이 없어서 집에서는 아내에게 혼나기도 합니다. 제 성격이 그런 것 같습니다. 굳이 하지 말아야 할 말은 하지 않고 해야 할 말도 필요하다면 하는 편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도 말을 아끼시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특히 십자가 사건을 앞두신 마지막 판결을 받는 시간에 수많은 비난과 조롱 앞에서 예수님은 침묵하셨습니다. 억울해도 침묵하시고 거짓 비난과 고발에도 다 침묵하셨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우리가 예수님의 생애를 보면 예수님은 사실 말의 대가세요. 말을 굉장히 잘하십니다. 어릴 적부터 어른들과 말로 논쟁을 해도 몇 시간 동안이나 계속 말로 이야기를 할 수 있을 만큼 정말 뛰어난 언변가이십니다. 그러나 그런 주님은 오늘 침묵하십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는 자신의 명예가 중요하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살릴 수 있는 유일한 길을 기꺼이 감당하기 위해서, 십자가 사명을 위해서 예수님은 기꺼이 감수하셨습니다. 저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모습을 되돌아보게 됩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위해 기꺼이 감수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때로는 내 체면과 자존심 때문에 진리를 알고도 외면하는 사람들입니까? 오늘 본문에 등장한 이 빌라도라는 사람은 우리가 봤듯이 예수님께서 죄가 없다는 것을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십사 절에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도대체 무슨 악한 일을 하였기 때문에 이 자를 고발하고 죽으라고 죽이라고 말을 하느냐 질문합니다. 빌라도는 사실 자기도 매우 찝찝했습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을 죽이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명절 특사를 이용해서 예수님을 풀어줄 명분을 찾습니다. 하지만 빌라도가 했던 선택은 결국 군중의 소리에 못 이겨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줍니다. 무죄임을 분명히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의 아우성에 예수님을 십자가형에 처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에 대해서 십오 절이 분명히 말하죠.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여러분, 우리는 민주주의 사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다수결의 원칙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다수의 소리가 진리는 아닙니다. 느낌도 진리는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진리입니다. 제가 양육 시간에 종종 이렇게 가르치곤 합니다. 여러분, 다 눈을 감으시고 우리 손을 머리 위로 들고 우리 한번 서울을 가리켜 봅시다. 그러면 다들 손을 방향을 가리킵니다. 그런데 보면은 각자 다 다른 방향을 가리켜요. 그래서 제가 눈을 뜨고 말합니다. 여러분, 서울이 어디입니까? 우리가 가장 많이 가리킨 방향이 서울입니까? 아니면 또 간혹 어떤 분은 저기가 서울이래요. 그냥 느낌이 그렇대요. 아, 이쪽 방향이니까 이쪽이 서울 확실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이 지도와 나침반을, 나침반을 보지 않는 이상 정확한 서울이 어딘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가리켰다고 해서 그 방향이 서울이 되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진짜 방향은 지도를 봐야 알 수 있는 것처럼 우리 인생도 다수결의 원칙이 아니라 우리의 느낌대로가 아니라 우리에게 가장 필요하고 생명되는 말씀이라는 진리 위에서야 우리가 정확한 길을 갈 수 있습니다. 빌라도는 진리를 알고도 외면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예수님을 고발한 이 대제사장들과 유대인들은 평소에 빌라도를 극도로 혐오했습니다. 왜냐하면 빌라도가 유대인들의 전통과 신앙을 무시하는 자였기 때문이에요. 그런데도 그들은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끌고 갑니다. 왜요? 자신들의 이익과 유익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그렇게 평소에는 빌라도를 혐오하고 자신들의 종교관과 맞지 않아서 싫어했지만 그들은 그들의 기득권과 명예와 권리를 지키기 위해서 정치를 종교에 끌어들입니다. 진리를 외면한 채 자신들의 안위만을 선택한 것이죠. 그들이 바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러나 이런 대제사장들과 유대인들의 모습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존재합니다. 진리를 위해 살기보다 분위기에 맞추는 사람들, 신앙보다는 이미지와 체면을 중시하는 사람들, 종교보다는 정치가 중요한 사람들, 그리고 교회를 비판하면서 스스로 의롭다 여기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혹시 우리도 그렇지는 않은가? 우리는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직장에서, 삶의 자리에서 진리를 알고 있음에도 침묵하고 때로는 군중 심리에 휩쓸려서 말해야 할 때 외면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 신앙을 지키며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품어내야 되는데 내가 세상과 어울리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다고 착각해서 진리를 거부하지는 않습니까? 하지만 그런 우리를 위해 예수님은 묵묵히 침묵으로 모든 수치를 감당하십니다. 그리고 그 크고 놀라운 십자가 사랑이 우리 영혼을 덧입힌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더꿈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침묵은 비겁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사랑의 침묵이고 희생의 침묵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는 이런 선택이 주어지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늘 선택의 갈림길 위에 서 있습니다. 예수님이 아닌 다른 것, 나의 체면과 나의 안위와 나의 욕망과 세상의 인정과 때로는 정치마저도 그런 것들을 선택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는 그런 것들에 못 이겨서 바라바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해야 합니다. 오늘 제가 질문할게요. 여러분의 바라바는 무엇입니까?
그 자리를 대신 차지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밀어내고 나를 위로하고 나를 만족시키는 그것이 오늘 내 안에 살아가는 바라바는 아닙니까? 오늘 저는 그 바라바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하고 오직 예수를 위해 죽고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 생각하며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내 마음 가운데 있는 모든 갈등과 이 고민 속에서 내가 주님보다 더 의지했던 것들은 다 내려놓게 하시고 주님보다 더 사랑했던 것들마저도 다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날 자꾸만 바라바를 선택하려고 하는 내 모습을 회개하며 주님, 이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살겠다는 그 믿음으로 내가 담대하게 걸어나가게 하여 주시옵고, 나의 감정과 나의 자존심과 나의 체면과 나의 생각과 나의 가치관 다 내려놓고 오직 예수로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각자.